윤석열의 계엄 선포 직후 조희대 대법원은 간부회의를 열었습니다. 근데 천대엽이가 약간의 말실수 비슷한 걸 하지 않았습니까?
법원은 왜 긴급회의를 열었죠?
당연히 계엄이 만약 합헌적이 합법적이었다면은 저희들이 이제 계엄에 따라야 될 조치가 있고.
계엄 당시 보도를 보면요, 어떤 스탠스였는지 우리가 엿볼 수가 있어요. 12월 4일 0시 33분 계엄의 이 재판을 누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검토를 했다는 보도입니다. 그리고 0시 46분
비상계엄에 따라 사법권의 지휘와 감독은 계엄사령관에게 옮겨간다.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
이야, 이거 완전 전적으로 함께하겠다는 겁니다. 계엄 해제 요구안이 국회에서 통과가 된 직후 이제서야 기본권 운운합니다.
국민의 기본권, 국민의 기본.